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When Jesus washed. When Jesus washed. When Jesus washed. When Jesus washed. Washed my sins aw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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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h, happy day.
안녕하세요. 저희는 필리핀 마닐라에서 NTC와 TIP라는 두 캠퍼스를 섬겼던 Traffic JAM 팀입니다. 저는 이번에 Traffic JAM 팀의 팀장을 맡게 되었던 고려대학교 16학번 김강현 순장입니다. 네, 저는 이번에 필리핀 마닐라에 두 번째로 왔는데요. 제가 단기선교를 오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건 단기선교는 되게 우리에게 돌아봄의 시간이 된다는 것, 그래서 되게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의 경우에는 사실 한국에서의 일상 굉장히 바쁘고 많은 것들에 얽매여 있는데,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게 되면 이 자리에서 정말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에게만 집중할 수 있고, 우리 삶 가운데 지니는 복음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돌아볼 수밖에 없고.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18학번 강기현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일단 이번 선교가 해외 선교가 처음인데 여기서 와서 한국이 아닌 필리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생각보다 한국보다 훨씬 필리핀 사람들이 말도 잘 들어주고 해서 좀 색다른 경험이었고 우리의 그런 복음을 들으면서 그들이 잘 들어주는 걸 보고 감동하는 시간도 됐었고.
안녕하세요. 저는 한성대 1호학번 강민주 순장입니다. 제가 필리핀에 와서 가장 경험했던 건 필리핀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좀 묵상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필리핀을 오기 전에는 제가 필리핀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필리핀에 직접 와서 2주 동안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필리핀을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슬퍼하시고 애통해 하시면서 영혼들을 찾고 계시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돌아가서는 더 필리핀 땅을 위해서 그리고 만났던 영혼들을 위해서 좀 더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정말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대학교 18학번 류진 순장입니다. 처음 필리핀 단기 선교에 오게 됐을 때 필리핀은 가톨릭 국가니까 학생들의 마음이 많이 열려있다는 말을 들었고, 실제로 와서 사영리를 읽어줬을 때 학생들이 아, 나 가톨릭이다, 나 이거 안다 이렇게 말을 해서 정말 이들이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고 예수님에 대해 알고 있는 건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한번 성당에 갈 일이 있어서 필리핀에 있는 되게 큰 성당에 갔는데 필리핀이 아기 예수님 동상 그 자체를 두고 우상시하는 걸 알게 됐고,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다른 이상한 상들, 우상수치 되는 것들에 대한 믿음을 보게 된 것 같아서 하나님이 얼마나 이 땅을 향해서, 이들을 향해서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 이런 걸 알게 된 것 같고, 단기 선교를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면서 조금 더 진심으로 이 땅을 위해 중보하게 되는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하루 아주 기대가 돼요. 마지막 <laughs> 날인 만큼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파이팅! 당신은 언제나 최선을 다했잖아요.
화이팅! 오, 감동적인 말이야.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니, 아직 단기선교 안 와본 사람이 있다고요? 단기선교 오면은 진짜로 사영리를 전해볼 수가 있어요. 저는 사영리가 엄마 아빠 세대에 쓰던 구닥다리 <laughs> 도구인 줄 알았는데 정말로 친구들이 사영리를 듣고서 반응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며 저한테 달라고 하고 정말 사영리에 써져 있는 글들이 그 복음이 살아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KV 친구를 만나서 순모임 할 때 오히려 그 확신에 찬 친구들의 대답을 들으면서 아, 이런 게 순모임이구나 많이 느끼고 저도 되게 신이 나서 순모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2주 동안 팀원들이랑 같이 하면서 서로 각자 재능대로 할 수 있는 역할에 최선을 다하면서 같이 팀워크를 맞춰나가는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뛰고 온 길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Hello, KCCC. I am Matthew Espaldon, the PUP Campus Crusades for Christ student leader. First and foremost, I am so blessed and honored to take this project with me, together with the other members of the PUP. And I am blessed to have the Korean team here for their passion, for their heart in sharing the gospel of Jesus through vision casting. I am blessed also and honored to have them being a friend here in PUP, to have a relationship with them, being a brother and sister of our Lord and Savior Jesus Christ. I just want to say that my words are not enough to thank you. I want to see you soon again. Even I want to go there in Korea too, if I have enough time to do so, if God willing. But I just want to leave this message from our Lord that He said that the one who called you is faithful and He will do it. So keep sharing the gospel of Jesus. And part of our prayer request for the PCCC, please pray earnestly for the KVs, for the leaders, even for the areas here in PCCC, in Mindanao, in Visayas, and in Luzon, that we will be thoroughly united in sharing, in doing the campus evangelism, in even sharing the gospel of Jesus.
PUP 여러분들 학기 중이었지만 정말 열심으로 그리고 정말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우리 CCC 팀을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국적도 다르고 외모도 다르지만 항상 진짜 한 형제와 자매처럼 함께 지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 함께 찬양도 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과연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고, 제가 여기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하는 생각도 좀 많이 했었는데, 근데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보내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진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PUP 캠퍼스를 돌면서 되게 저희들의 말 걸면은 따뜻하게 끝까지 들어준 친구들 보면서 감사했던 순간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한국에 돌아가서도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정말 기도를 많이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정말 준비 안 된 상태로 왔는데 하나님께서 그 모습 그대로 들어 쓰셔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가 직접 느낄 수 있었고요.
현지 팀과 함께 KB를 찾아 나서는 그 여정 가운데 진짜 KB 한 사람 한 사람을 찾는 게 쉽지 않구나. 그래서 순장들이 한 명 한 명 세워지는 게 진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과 우리 순장들의 끝없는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진짜 느끼게 될 수 있는 시간이었고, 하나님이 단기 선교에 마음을 주셨을 때 반응한 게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대 17학번 왕선희 순장입니다. 이번에 저는 필리핀으로 다시 한번 선교를 오게 되었는데요. 나를 이 땅에 한 번 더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 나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게 무엇일까? 더 뭔가 기대가 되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좋았던 것은 지난번에 세워진 KV들이 계속해서 그 삶을 살아가고 있고 영적인 운동을 캠퍼스에서 일으키고 있다는 그 소식을 들었고 또 그들을 만났을 때 너무 기쁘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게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대 19학번 이라경 순원입니다. 이렇게 단기 선교를 처음 오게 되었는데 좋은 팀원들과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뻤던 시간이었습니다. 단기 선교를 하면서 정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더 알게 된 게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또 필리핀 친구들을 만나면서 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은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이 필리핀 땅에 정말 하나님의 복음이 더욱더 전해지고 또 KV들이 자기의 캠퍼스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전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성대학교 19학번 권세희입니다. 저는 이번에 단기 선교를 와서 그동안 너무 이론적으로만 알았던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사역을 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저를 향한 계획이 너무나 느껴졌고, 단기 선교에 오면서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세웠는데, 하나는 그들에게 진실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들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하는 거였는데, 복음을 진실된 마음으로 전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주시고 정말로 그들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 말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진짜 단기 선교 진짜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만약에 고민하고 있는 분이면은 같이 갑시다!
여러분, 단기 선교 어렵지 않아요. 주님이 하십니다.
꼭 오세요. 정말 좋아요.
When my only share some gospels about in the booklet, I am so grateful because I feel blessed that I found her that time.
어,
Because that time I have a lot of problems.
어,
And then that time when I have a problem, I feel like I'm wasted, that I don't have any way to go. And then she said, if you have a problem, if you have something to say, you just go to pray and ask God what you want to do. I have a problem with my family because I'm too far away from them, and I want to, and also I have a problem with my classmates. We have a fight. That's why when I saw them, I feel blessed. I feel blessed that I found them. And I'm very thankful that I have you in my life.
어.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사랑해.